자, 다음 13번이에요. 자, 이것도 되치기 문제야. 이것도. 자, 직무평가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동형 모의고사에서도 이 직무평가 방법에 대한 문제를 한번 본 적이 있어서 그 문제를 이제 이 문제가 상당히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laughs> 했는데 의외로 많이 걸려 넘어졌더라고. 자, 보면 점수법은 직무를 구성하는 하위 요소별 점수를 합산하여 평가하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점수법이 맞는 거지. 다음 2번. 분류법은 미리 정한 등급 기준표와 직무 전체를 비교하여 등급을 결정하는 비계량적인 방법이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등급 기준을 정하는 것이 주관적인 관점에서 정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계량적인 방법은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지. 3번 서열법은 직무의 구성 요소를 구별하지 않고 직무 전체의 중요도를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방법이다. 직무 전체 중요도에 맞춰가지고 서열을 매기는 거야. 3번 맞는 이야기. 그럼 4번이 틀린 거네. 어디가 틀렸을까? 자, 요소 비교법은 기준 직무와 평가할 직무를 상호 비교해가며 평가하는 방법이지. 그게 맞아. 그런데 기준 직무의 요소와 평가할 직무의 요소를 서로 대응해가지고 비교할 때 점수 비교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 비계량적인 방법이 아니라 계량적인 방법이야. 비가 들어가서 틀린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기준 직무와 평가할 직무를 상호에 비교해가며 평가하는 계량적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해야지 맞는 거죠. 따라서 4번이 틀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것 때문에 걸려 넘어진 애들이 굉장히 많은 거야. 이거 얼마나 억울해, 이거. 점수 잃은 것 중에 한 10점에서 15점 정도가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나가고 나니까 애들이 멘탈이 지금 제대로 돼 있을 리가 없어. 지금 아주 그냥 뭐 누더기 사춘이야 지금 다들. 그냥 너덜너덜해 아주.